미국의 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이 칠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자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도 가속도를 내게 하고 있습니다. 연방준비제도는 금리 인상을 시작하는 삼월 중순 회의에서 영 점 오 포인트 파격 인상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으나 지역 연방은행장들은 아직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인상하는 길을 걷게 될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. 지역 연방은행장들의 다수는 일월에 칠 점 오 퍼센트 물가 급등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놀라지 않았으며 아직은 정례적인 영 점 이오 포인트씩 금리를 올리는 재단된 길을 걷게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리치먼드 연방은행의 탐 버킨 총재는 영 점 오 포인트의 파격 인상이 필요하다는 데 확신이 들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애틀란타 연방은행의 라파엘 보스틱 총재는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세네 번 인상할 것이라는 시각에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의 메리 달리 총재는 영 점 오 포인트의 파격 인상은 내가 선호하는 게 아니다라고 반대했습니다. 이에 비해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의 짐 불라드 총재는 칠월까지 일 퍼센트포인트는 올라갈 것으로 본다고 내다봤습니다. 이 같은 연방은행장들의 언급으로 미루어 연준은 일월에 칠 점 오 퍼센트 물가 급등에도 불구하고 삼월에 영 점 오 포인트보다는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올리는 통상적인 기준금리 인상을 유지할 것으로 씨엔비씨 등 미 언론들은 해석했습니다. 다만 올해 네 번을 상반기에 인상하고 물가 급등 추이를 지켜보며 하반기 금리 인상 속도와 폭을 결정하게 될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. 그럴 경우 삼월 십오일과 오월 사일, 유월 십오일과 칠월 이십칠일 등 올 상반기에만 영 점 이오 포인트씩 네 번 금리를 올려 기준금리를 일 내지 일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까지 끌어올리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올 하반기에는 삼월 금리 인상과 채권 매입 종료, 유월 자산 축소 착수가 물가 급등을 잡는지에 따라서 금리 인상 속도와 폭을 결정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골드만삭스는 미국 물가가 일월에 칠 점 오 퍼센트로 더 급등한 발표가 나오자마자 올해 금리 인상 횟수가 일곱 번은 될 것으로 기존보다 일 회를 더 늘려잡았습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물가 급등이 발표되기도 전에 올해 일곱 번은 기준금리를 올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올 상반기 영 점 이오 포인트로 금리 인상을 시작해도 물가를 잡지 못하면 한 번에 영 점 오 포인트 파격 인상하거나 올해 인상 횟수를 여섯 내지 일곱 번으로 더 늘릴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경제분석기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.